With dignity and grace, now I'm slipping through the cracks of your cold embrace. So please, please, could you find
좋으세요? 아, 맛있겠다.
네, 엄청 좋아요. 빨리 먹으러 가고 싶어요.
들어가자. 따라라라라. 아, 차 소리 때문에 망했다. 따라라라라라. 위풍당당 차이진.
롯데카드니까.
체크인!
이 층.
진, 진짜 짐 개 많다. <laughs> 두고두고 갚아 먹으려고.
아,
<laughs> 오. 뭔데? 우리 몇 호인데? 야, 미쳤다. 대박인데? 어, 마지막 코스. 야, 조용한데? 야, 손가락 탈골 날 것 같아. 와, 마지막 방. 야, 제일 넓어 보이지 않냐? 따라라라. 가자, 가자, 가자.
와우.
일단 화장실부터 갑니다. 야, 괜찮은데? 야, 안에 저거 봐봐. 옷까지 저렇게 샤워하고 입으라고.
아,
오.
야, 조그마한.
어, 그니까. 야, 잠깐만, 이거 거울, 이거 열면 겁나 대박인 거야, 이거 view. 오.
우와, 안 예쁜 view.
그니까, 도시긴 하지만. 야, 그래도 밖에 볼 수 있다는 게 어디임? 야, 밤에 예쁠 것 같지 않냐?
와, 밤에 예쁘겠다.
대박. <laughs> 야, 일단 이제 짐을 설치하자.
어.
좀 안 나오다. <laughs> 야, 어때? 자르면 예쁠 것 같다, 그냥.
어, 동안이다.
응. 이게 진짜 그냥. 야, 코 봐.
하나, 둘, 셋. 어, 좋겠다.
야, 혹시 따야 되는 거 있어야 되는 거 알지? 원래 따야 되는 거 있어야 된다, 이거. 내가 여기 넣는다, 초.
어.
열려?
아니, 안 돼.
오픈 없어도 되나, 이거? 와. 야, 우리, 야, 우리 존나 안 먹은 수준 된다.
니 나 없이 어떻게 살래? 어. 니 나 없이 어떻게 살래?
니 없이?
응.
잘 살지, 나도 찾으면 되니까.
어, 어, 어. 그건 그렇지.
야, 이거 부메랑 찍어야 되는 거 알지? 짠 해가지고 하는 거.
당연하지, 당연하지.
야, 근데 포도 저거 존나 맛있는데? 역시 씨 없는 청포도가 최고인가?
이, 그- 이 그림이었다. 간다. 확실히 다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먹자, 이제. 커팅식 갑니다.
자, 저도 찍겠습니다. 잠깐만.
아,
와, 딸기 개 무너진다.
응, 내 인생. 짝짝짝.
완벽해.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카메라.
야, 얼굴 가리고 인사해줘. <laughs> 또 우리 시키는 대로 해준 차이진 씨.
초췌하다.
아,
안녕, 우리 이제 마지막이야, 예진.
안녕. 안녕.